용구가 높은 패스 받으려고 하면 안 돼. 패스 낮게 받아야 돼.
나한테 하는 소리야?
어, 높게 받으려고 하면은 형 진짜.
아니, 난 높게도 아니야 이제는. 아, 나 일단 녹음돼가지고 높게도 아니고 그냥 내 타임,
뭐예요? Traveling이에요? One shot three 카운트예요? Traveling이에요?
그냥 나랑 타이밍만 맞는 패스였으면 좋겠다 이거지.
아, 근데 형이 대체로 자리 잡는 게 높게 줄 수밖에 없는 곳에 자리 잡아.
그래서 내가 튀어나가야 되는데 못 튀어나간 것도 있지.
아니, 스킬 세트을 다르게 해야 돼. 지금 미들에 의존하잖아. 언더슛이나 이런 걸 써야 돼.
그렇죠.
아니면 남승이처럼 floater 같은 걸 하던가.
그건 너무 감각인 것 같은데.
농구는 원래 감각이지.
아니 근데 그거는 너무 감각이다. Floater는 솔직히 너무 어려워.
아니, 그런 식이 아니라 거기서 이제 백보드 맞춰서 쓰던가.
와, 개딥3. 어디 매드케이 갔어?
수비 맨 안 될 것 같아. 한쪽으로 뚫리는 거 말고 아예 다 막아야 될 것 같아.
창호 형 대회인데? 다다음 주에. 마지막에 6월 3일.
아주
파울 몇 개야? 아, 파울 안 올리고 있네. 아니 개스 게임인데. 어이, 잘 쏴.
우리가 지고 있었나?
우리 이기는 걸로 시작했어 처음에 1점.
진석이 잘 쏴.
되게 장점이네.
코너 미들. 진석이 잘 쏴.
그래, 저런 것처럼 하나만 있어도 수비가 하나니까.
그때
진석이가 대회 좀 많이 나가야 되는데 쟤 많이 나가죠.
쟤 많이 나가. 뭔 소리야? 저 학교
쟤 지금 인하대에서 못 뛰더만.
봤어 영상?
안 나오던데. 아니 안 나와? 1, 2, 3, 4쿼터 다.
개웃기네. 안 나온 애가 개웃기네.
아니 나간 게 아니지 그거는. 그냥 응원하러 간 거지. 가서 뛰어야 나간 거지.
안 나오는.
저 정도면 나갈만 한데 저 저렇게만 하면.
이런데 나갈만 하다고?
아이 솔직히 인하대 애들보다는 제가 나아. 내가 인하대 애들을 못 봐서 그런가?
이번에 만홍 준우승 하지 않았어?
존나 못하던데.
<laughs> 레프레 콜.
진석 상대팀 애들 졌잖아 준결승전에서.
어? Help 안 와. 반대에서.
와.
후. 수비 좋았는데? 많이 주냐? 아, 이 정도? 근데 점프해가지고 날아간 거죠.
진석이 뛸만 할 것 같은데 애들 사이에.
바로 그냥 응 아니야라고 하는데 스스로.
아, 안 뛰게 하는 이유를 알겠다.
<laughs>
파울이 너무 많은데. 수비가 지금
처음 하는 거라 당황해서 그래. 좋은데 뭐 둘이서 가는 거.
아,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뚫리라는 거구나.
어. 외곽이 좀 답이 없긴 한데 지금.
아홉 개나 벌어져.
하나 이기고 있었는데. <laughs>
10개 벌어진 거야.
아, 나 저 그물 적응 절대 안 되네. 저 연두색.
아, 진짜 나 저거 좀 바꿔달라니까 저거.
걔 아니 무슨 유치원 그거 같아. 소풍.
끊어지면 바꾼대.
안 끊어질 것 같아. 존나 튼튼해 보이는데. 개판. 아, 이거 왜 고정이 안 되는 거야, 삼각대. 씨가.
자세가 왜 이렇게 높냐?
<laughs> 진석이 안 나온다고? 진짜로? 나 안 봐서 그래, 형가.
아, 못한 아닌가? 내가 준결승전을
아니 왜냐면 쟤가 어제 그 막 속공 연습하자 해서 세 명이서 막 했거든? 근데 자기 학교에서 하는 훈련 영상, 아니 훈련을 들고 와서 우리한테 알려줄 정도면 주전 아니야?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데. 그리고 187을 안 뛰게 한다고? 아무리 대학교 애들이 존나
안 나왔다니까. 준결승전 내가 봤나? 나 준결승전 하나 봤어.
예선만 뛰겠나?
존나 못하니까 안 뛰게 해주지.
<laughs> 아, 하긴 재민이 정도 되는 애들이 있으니까.
재민이가 누구야?
신, 신재민이라고 같은 만홍 제 선배.
잘해?